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3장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은 계속해서 법에 대해서 나오는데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것은 재판에 대한 문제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재판과 지금 이게 크게 두 단락으로 나뉘는데 앞부분은 공정한 재판에 대한 거고 뒤에는 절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 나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앞부분에 해당하는 그 재판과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거짓된 풍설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가짜뉴스죠. 어떤 세상이든지 한 사람을 매장시키기 위해서 가짜뉴스를 퍼뜨려서 그 사람을 뭐라고 할까요? 나쁜 사람을 만들고, 이게 framing이라고 하죠. 나쁜 프레임을 씌워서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해서 사람을 결국은 매장시키고 때로는 죽이기도 하고, 그런 것이 사실 인류의 많은 역사였습니다. 잘 알다시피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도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누가 이렇게 제가 정확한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사람이 모반을 하려고 한다라고 해서 꿀로 나무 잎사귀에 누가 이렇게 성 쓰고 왕자를 써서 벌들이 거기에 모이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벌들이 거기에 누가 왕이라고 이렇게 모이니까 이 사람 지금 반역하려고 하나 보다. 그런 식으로 해서 사람을 죽인 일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가짜뉴스는 아주 나쁜 거죠. 그러니까 요즘 시대도 가짜뉴스가 너무 많아요. 우리가 잘 분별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오죽했으면 각 신문사, 많은 언론사들이 가짜뉴스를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코너를 만들고 그렇게 하고 있겠습니까? 가짜뉴스, 거짓된 풍설 퍼뜨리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거짓 뉴스를 1차로 만든 사람은 그 사람 나쁜 사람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거짓 뉴스를 진짜로 믿고 거짓 증인이 되는 것도 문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라. 거짓 풍설을 진짜로 믿고 그렇게 악인 되지 말라는 겁니다. 부끄러운 것이 예전에 그 팩트체크 뭐 그런 것에서 가짜뉴스의 진원지로 기독교 가짜뉴스 카톡방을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카톡방이 있으시죠? 어디서 들어오는지 모르는 많은 정보, 기독교에 대해서 열심을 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서 누군가를 미워하게 하고 누군가에 대한 어떤 잘못된 정보를 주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경계하시고 퍼뜨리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퍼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까지만 오는 것에서 그치고 좋은 정보는 받고 다른 사람에게 가지 않도록 끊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만드는 사람도 나쁘지만 그것을 퍼뜨리는 사람도 하나님은 옳지 않다. 거짓 뉴스를 퍼뜨리는 것도 옳지 않다라고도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왜 다수를 따라 악을 이제 다수를 따라서 처음 시작한 거짓 뉴스가 퍼뜨려지고 그것과 연합하며 그 감정적으로 연합하면서 위증하는 증인이 될 수도 있고, 이번에 그것이 다수가 되면 뭐가 되는 겁니까? 가짜뉴스에서부터 나온 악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악을 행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극화라고 하죠. 심리적인 용어로 극화라고 하는데 극단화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매우 순진하고 순수하고 착하고 열정적입니다. 그런데 그 선한 일에 열심히 있죠. 그런데 이 그리스도인들이 모였을 때 극화되는 경우가 있어요. 모든 공동체의 특성입니다. 그 순수한 사람들의 말보다는 극단적이고 과격한 사람들의 말이 훨씬 더 힘을 얻고 공동체 전체는 그런 쪽으로 힘을 모으게 됩니다. 이걸 극화라고 하는데 모든 공동체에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매우 열심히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열심을 내서 극단화될 때 굉장히 폭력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뉴스, 정확한 정보 잘 파악하고 무엇보다도 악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근데 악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 잘 경계를 못하는 이유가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열정이다 라고 말하기 시작하면 악을 행하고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했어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종교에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탈레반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죠. 사람을 죽이고 사람에게 잔인하게 행하고도 이것이 알라를 위한 것이다. 우리가 법을 지키고 있는 것이다. 얼마든지 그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잘못하면 다수가 악을 행하는 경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극화되는 것, 폭력적으로 극화되는 것 매우 경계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더구나 문제가 되는 것이 이번에는 송사에 따라 자기가 처음에 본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가짜뉴스를 들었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마음이 연합이 되었고 다수가 다 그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다수를 따라 심지어 부당한 재판에 가서 증언까지 하게 되면 더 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믿지 말고 그걸 따라가지 말아라. 정확한 정보, 자기가 들은 것, 자기가 본 것, 최대한 그것을 기반으로 해야 되지, 자기가 열심히 판단해야 되지, 극화된 상태의 정보를 따라가지 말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3절에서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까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가난하면 무조건 약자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은 가난하다고 해서 무조건 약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편에 있다라고는 이야기하시죠. 가난한 사람을 억울하게 하지 말아라 라고는 말씀하시지만 가난한 자라고 해서 그 사람이 무조건 옳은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우리가 경계해야 될 부분이죠. 가난하고 연약하다고 해서 선하지 않다는 것 우리가 또 많이 알고 있습니다. 지금 사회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또 그런 부분이죠. 재판은 굉장히 공정하게 진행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에 그런 기사를 봤어요. 어떤 남자분이 소송을 당했습니다. 지하철에서 앞에 앉아있던 여자분에게 소송을 당했는데 이 남자분은 그냥 순수하게 핸드폰으로 게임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이 여자분이 자기 앞에서 음란행위를 했다라고 해서 고소를 한 거예요.
뭐 경찰에 가가지고도 이렇게 자기 게임한 접속 기록이나 여자친구와 같이 톡을 했던 기록을 넘겼어도 경찰은 그 여자의 말만 들어준 거죠. 그래서 경찰이 계속해서 네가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계속 인정하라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끝까지 자기는 안 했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심지어 경찰이 며칠간 그 사람을 미행을 했답니다. 어떻게 사는지. 그래 나중에 보니까 그런 사람이 아닌 거죠. 그래서 무죄가 나와서 그 여자에게 연락을 해서 왜 그렇게 했냐 그랬더니 그날 그냥 기분이 나쁘고 안 좋은 일이 있어서 내가 누군가를 고소하고 싶었다. 그렇게 이야기했답니다. 누군가 인생을 망치려고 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 그래요. 그런 걸 보면 여기서 똑같은 거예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무조건 편벽되이 송사 두둔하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약자라고 해서 무조건 그렇게 두둔하게 되면 억울한 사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재판은 부, 빈, 부, 약자 뭐 이런 게 아니라 정확하고 공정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재판과 관련 없이 중간에 다른 본문에 좀 들어왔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원수라도 해를 당하기를 바라지 말 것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잘 됐다. 저 사람 그냥 재산에 손해보니까 좋다라고 말하지 말고 반드시 그 사람에게 돌려줘라. 자기가 봤으면. 5절에서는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엎드려져 있으니까 그걸 일으켜야 되는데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모른 척하지 말고 잘 됐다고 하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우리의 마음으로는, 우리의 좁은 마음으로는 사실은 쉽지 않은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그 악인이 심판받을 때 내가 그 옆에서 같이 박수치면서 아, 잘됐다. 악인 저 하나님의 심판받는다. 드디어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졌다. 라고 좋아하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눈에 보기에는 그 악인이나 그 악인보다 조금 선하다고 하는 나나 다 어차피 예수님의 십자가가 필요할 정도의 큰 죄인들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는 것은 뭐냐? 결국 자신의 심판을 자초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에돔을 완전히 없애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뭐냐면 이스라엘이 심판받을 때 에돔이 박수치면서 이스라엘을 같이 공격해서 같이 노략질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에돔을 심판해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똑같아요. 내 원수가 비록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기뻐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일을 보면서 나를 돌아봐야 돼요. 나도 역시 내가 잘못하면 나도 누군가에게는 악한 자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렇게 오히려 내가 그렇게 남의 심판을 기뻐하는 일은 내가 나의 심판을 자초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겸손하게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하는, 원수라도 곤란하게 사랑까지는 바라진 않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미워하고 더 어렵게 하고 그 사람의 곤란한 것을 곤란한 것에 대해 눈을 감고 그런 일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다시 가난한 자의 송사로 돌아옵니다. 3절을 다시 반복하고 있죠. 6절에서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그러니까 정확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다시 이야기하면 거짓 증인, 가짜뉴스로 사람을 모함하는 일의 말에 대한 연장입니다. 거짓 일을 멀리하며 7절에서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그러니까 거짓을 믿으면, 그러니까 정확한 정보를 찾아보지 않으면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악인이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악인을 의롭다고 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제가 잘못 들었습니다. 사람 다 그렇게 얘기하던데요 라고 하는 것이 핑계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그것은 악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판장에 대한 경고입니다. 재판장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8절에서 그래 정확하게 다시 이야기합니다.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 의로운 자를 죽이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판장에게는 항상 그런 문제가 있었고 이 시대에서도 우리가 그런 일들을 지금 가끔씩 봅니다. 다들 그 재판장 하면 그 굉장히 고민 많이 하고 훌륭한 사람들이더라고요, 판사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판결을 내릴 때 굉장히 고민하면서 어떻게든지 아닌 것을 맞다라고 말하기 위해서 또 그런 고민을 하면서 적당한 말들을 만들어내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판은 공정하게 돼야 된다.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억울한 자가 죽는 것을 절대 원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되고, 재판장이 하나님을 대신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 여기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재판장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9절에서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성경은 항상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죠. 어제 말씀에서도 보았다시피 너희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해라 라고 말씀하시고, 긍의를 원한다면 긍의를 베풀어라. 정의를 원한다면 정의를 베풀어야 되고요. 가난한 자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기를 바라고, 나그네 사정 이렇게 너희가 알기 때문에 그렇게 억울하게 하지 말아라, 압제하지 말아라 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뭐가 좀 분위기가 바뀌었잖아요. 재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번엔 안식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그 구절도 안식과 지금 관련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 쉬게 하라는 거예요. 첫 번째 10절에서 여섯 해 동안에 땅을 파종하고, 그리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우리 안식년이라고 이야기하죠. 땅에 대한 안식년 제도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다 쉬어라 이것이 아니고 땅에 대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땅이 무한정 주지 못한다라고 하는 현실적인 상황을 반영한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리고 그 남은 것은 들짐승들이 먹게 하라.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말씀하시는 거죠. 가난한 사람들과 들짐승들도 배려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것을 연구를 해보니까 안식년 이후에 더 많은 수확이 열린답니다. 생각해보면 들짐승들은 거기서 먹고 거기서 다시 씨를 뱉고 혹은 거기서 배설을 하고 그러면 땅을 더 비옥하게 하는 그런 역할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리고 실제 이 안식 그 휴경이라고 하죠. 휴경 제도를 운영한 과거 기록들을 보면 오히려 그 다음에 훨씬 더 많은 수확을 얻는 것들을 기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이 창조의 원리예요. 쉬어야 됩니다. 모든 것들은. 그래야지 더 좋은 것이 나올 수 있습니다. 12절에서는 이번에는 안식일에 대한 일을 이야기합니다. 일곱째 날에 쉬라는 거죠. 근데 쉬는 대상들을 보면 소도 쉬고 나귀도 쉬고 여종도 쉬고 나그네도 쉬고 다 쉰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그 저번에 십계명 때 안식일 계명을 통해서 봤죠. 그러니까 너가 쉬라는 거예요. 네가 쉬어야지 내 나귀도 쉬고 소도 쉬고 여종의 자식도 쉬고 나그네도 쉬고 아들도 쉬고 다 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숨을 돌리리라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쉬었기 때문에 다른 약자들도 그 밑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도 아휴 하고 숨을 돌릴 수 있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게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쉬지만 너는 일해라. 이것도 옳은 제도가 아니고요. 옳은 방법이 아니고 내가 쉬어서 다른 사람도 쉬게 해줘라. 이것이 안식일의 정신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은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야 할 언약의 표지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내가 쉬어서 다른 사람도 숨을 돌릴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안식일의 정신입니다. 안식일을 지켜라. 그 탈레반이 잘못된 게 그거예요. 율법을 지켜라 라고 하면서 율법을 지키다가 정말 그 안에 담겨있는 사람을 쉬게 하는 뭐 이런 사람에 대한 존중 이런 것들이 없어지기 때문에 하나님 계명을 지키다가 그 잘못된 그 순종하지 못하는 일이 나타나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물론 그 이슬람과 우리가 똑같은 것은 아니지만 뭐 비슷한 꾸란과 비슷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켜야 할 표지가 무엇이냐? 안식일을 지켜서 네가 쉬어서 다른 사람 쉬게 해주는 것, 이런 정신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14절부터는 세 번의 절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무교절이고요. 그 다음에 맥추절이고 수장절입니다. 이제 말을 좀 바꿨지만 무교절은 유월절이고요. 맥추절은 오순절이라고도 하죠. 보리 수확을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정확한 뜻은 파란색의 절기입니다. 파란색, 그러니까 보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수장절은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러니까 세 번의 그런 절기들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건데 굉장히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모두가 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지만 구별된 공간으로 이렇게 감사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집에서 얼마든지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맞습니다. 코로나에서 시대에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사실 그것은 지금 우리 잠깐 이 코로나를 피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공간의 이동과 함께 거룩한 공간으로 나아옴으로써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이 여기에 계신 것 아니고 여기에만 계신 것 아니고 모든 곳에 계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자기 집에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지만 지금은 잠시 피하는 거라고요. 나중에는 우리가 다 이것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 앞에 모여야 되는 겁니다. 공동체로서 구별된 공간으로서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됩니다. 나오라, 세 번 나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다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행한 일이시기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의미로 나가는 겁니다. 유월절 날 살려주셨습니다. 보리수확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수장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로 나아가는 거죠. 우리가 우리 교회가 헌금을 대폭 다 없앴습니다. 감사헌금을. 그죠? 다른 교회는 뭐 한국 교회 한 200여 가지가 되는 감사헌금이 있다면서요. 근데 그 모든 감사의 제목을 다 없애고 우리 그래 남겨놓은 것이 이 추수감사절 하나 남겨놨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도시 상황 속에서 추수감사절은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우리는 매달 십일조를 하면서 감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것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 이유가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습니다라고 하는 감사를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것, 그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여전히 지켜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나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감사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9절에서는 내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 누가 먹는 겁니까? 하나님은 제사장들이 먹습니다. 제사장들의 양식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사람들은 아, 내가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고 제사장에게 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좋은 것을 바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제사장들에게 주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다. 너희는 나에게 주는 것이다. 하나님께 바친다라고 하는 정신을 먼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가끔씩 교회에서 그런 경우를 경험을 해요. 목사에게 혹은 전수할 때 그런 얘기를 좀 들은 것 같아요. 당신은 어차피 내가 주는 월급으로 사는 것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정직한 것처럼 보이지만 아주 잘못된 정신이에요. 자기는 나에게 돈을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바친 것인데 하나님께 바쳤다고 하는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드린 제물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 사람에게 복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나쁜 거죠. 그래서 우리도 그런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저도 헌금을 하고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가 다 똑같아요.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 그리고 제가 받는 사례 혹은 사역자가 받는 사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바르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예물을 드릴 때부터도 우리가 마음을 바르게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쭉 보았는데, 본문을 관찰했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는 어떤 마음을 주셨습니까? 혹은 여러분은 무엇을 깨달으셨고 어떤 느낌을 가지셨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발견하시고 그 하나님 되심이 여러분의 삶에 온전히 나타나도록 여러분을 굴복시키기도 하고 순종하시기도 하시고 또 주장할 것은 말씀을 가지고 주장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